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종현입니다. <laughs> 뭐 제가 이 여러분들도 아마 유튜브를 보다 보면 어, 그런 뭐랄까 타이틀에 그 영상이 있을 거예요. 뭐 자유의지 뭐 이런. <laughs> 몰라, 저한테만 걸린 건지 몰라, 알고리즘상. 그래서 그 전부터 이제 제가 자유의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 이제 깨달은 겁니다. 깨달은 대로 얘기를 드렸는데, 어, 여러분들이 못 깨달으면 이제 자유의지대로 살아가세요. <laughs> 죽습니다. 어, 인간은 자기가 자유의지, 자기가 자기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어떤 의지적 행동을 할 수 있는 생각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믿고 자기가 기도하고 그래서 자기의 기도에 감동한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시고 자기를 인도한다고 <laughs> 착각을 하죠. 다 그래요. 그래서 크리스천 중에 구십칠 퍼센트가 지옥을 가는 거예요. 믿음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내가 노력 많이 했는데 교회도 나가고 내 재물을 털어서 어, 하나님께 드린다고 했고, 그거 전부요 종교활동이에요. 자기를 위해서. 어, 뭐 굉장히 그 하나님을 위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자기를 위해서. 그래서 그것들이 다 신약에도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의 마음, 이 마음의 고침을 받고 그것으로 율법을 완성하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으로 <laughs> 율법을 지킨다고 열심히 뛰어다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자기를 죽이는 율법이 되고 그것이 그 삶의 뱀이 돼요. 어떤 목사님은 뭐 성경에 나와 있는 뱀은 뭐 나름대로 좋은 거래나. <laughs> 아이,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어, 뱀이라는 것도 하나의 도구로 하나님이 쓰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좋은지 나쁜지 왜 당신이 결정하려고 그래. 우리는요 어느 것 하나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깨달음대로만 입을 열어 얘기할 수 있지, 그거를 넘거나 바꾸거나 이러면요 즉시 사단의 밥이 됩니다. 사단이요 우리의 생각을 지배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군단, 이천층에 있는 악의 영들, 그런 것들을 부리는 놈이라 우리 하나쯤, 우리가 타락하면 우리 하나쯤 좌지우지하다가 맸다 꽂고 물어뜯어서 하나 삼겨 삼켜 죽이는 것이 쉬워요. 그래서 그들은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냐면요, 여러분들 이제 히틀러를 보면 얼마나 하여튼 공산당, 히틀러, 지금도 저 민주당 좌파 이런 애들을 보면 돈도 많고 요지부동이고 가짜들의 떼거리들이 우글우글 모여서 마치 하나의 군단을 이룬 것처럼 보이죠? 하나님이 그거 허락지 않고 이제 너희의 때는 끝났어 그러면 다 죽어나갑니다. 오늘도 뭐 이재명이 재판하는데 어, 저도 마음이 괴롭더라고요. 악이 충천하니까 괴롭지. 그렇지만 저에게는 어떤 확신이 있냐면 그들은 전부 끝날 거예요. 완전히 끝나버릴 겁니다. 왜? 대한민국을 하나님이요, 나는 택하셨다고 봐요. 마지막 때를 위해서. 그런데 그 조금 된 거 가지고 판사들, 여러분들 많이 배웠다는 인간들 진짜 조심하십시오. 거기 뭐 헌법재판소에 있는 그 재판관들, 그 다음에 뭐 서울대 출신이죠. 어, 거기다가 뭐 전라도 출신이다 뭐 그래가지고 한 사람이 썼더라고. 지긋지긋한 전라도 좌파 판사. 그게요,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논리가 있기 때문에 벗어나기 쉽지 않아요. 뭐 전라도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 많이 하는데요. 독일에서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독일이 가지고 있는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의 그 망령들과 악령들과 그들을 다스리고 있는 일 등급 악령들이 그 세계의 전체를 지배하고요, 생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러면 한 개인 개인은 어떠냐? 아닐 수도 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지배를 받게 돼 있죠. 그래서 자유의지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자유의지가 있으면 자기네들이 늠름히 그걸 이기고 새로운 상태의 국가, 새로운 상태의 민족이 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결단코 쉽지 않아요. 소위 걔네들을 지배하고 있는 악령의 소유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자유의지로 자기의 운명을 결정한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유의지라는 게 뭐냐면 내가 선도 택하고 악도 택한다 라고 하는 개떡 같은 사고방식이에요. 우리는 악만 선택하지 선을 선택할 능력이 없어요. 그랬다면 예수 때 열두 제자를 보내, 열두 제자를 보내시는 사람으로 앙겔로스, 앙겔리온 이런 사람으로 아포슬로, 그의 제자로 보낼 필요가 없어요. 그저 오는 놈마다 생각하기를 어 나도 저기를 따라가야지 그러면 되지. 내가 따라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걸 꼭 명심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또 꼭 이제 그러면 꼭 뒤집어 까는 놈이 있어. 이게 뭐죠? 그러면 우리는 노예란 말입니까? 그걸 인지 알았어. 이 가짜야. <laughs> 우리는요, 죄의 노예, 두려움의 노예예요. 형식상으로 보면 유대인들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자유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나 너, 너희의 아비, 너희의 대장, 너희의 임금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사단, 마귀, 악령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단이다. 근데 뭐 아니라고 고개를 젓잖아요. 그렇죠. 눈에 보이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 뱃속 안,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전부 악한 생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를 철저하게 명심을 하고, 이거 명심이 안 되면요, 여러분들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네. 오늘 자유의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유의지. 네, 자유의지. 내 자신이 내 인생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자유의지가 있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고, 내가 그 길을 걷고, 내가 선악을 판단하고, 선악 판단한다라고 하는 아담과 하와의 문제가 그것이 자유의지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속아가지고 사망을 들여다 놓는 어, 그들의 멸망할 생각이죠. 무슨 자유의지가 있어. 내 인생을 컨트롤할 수 있어? 없어요. 심지어는 생각까지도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자기는 옳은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베드로한테 뭐라고 그러세요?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시잖아요. 사탄이 생각을 넣었단 말이에요. 뭔 자유의지? <laughs> 오케이. 의지란 자기의 생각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의지예요. 그런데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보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하트, 인간의 마음으로부터, out of, 으로부터 proceed evil thought. evil thought가 proceed, 앞으로 이렇게 전진해서 나온다 그러잖아요. <laughs> evil thought, 악한 생각이 뭘 생각을 컨트롤해? <laughs> 컨트롤 못해요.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마음에서. 그 악한 생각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악한 생각이 아니라 악한 생각들 그러면서 저는 이 뒤를 설명한다고 봐요. Murders, adulteries, 요거는 간음이죠. Fornication, 음란이죠. Theft, 그게 뭐죠? 도적질이죠. False witness, 거짓말하는 거죠. 그리고 blasphemy, 성령을 모독하는 행위죠. 훼방하는 행위. 이런 것들이 마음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laughs> 여기서 말하는 τῆς καρδίας라고 하는 이 헬라 말은 우리의 마음, 영이 거하는 마음인데 중립적 마음이에요. 이 마음에 생각이 있어요.
마음의 생각 뒤에서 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악한 생각이 어, 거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요게 πονηροί라고 하는 건 악한, 요거 뭐죠? διαλογιόμαι. 요게 생각이에요. 악한 생각이 요거 튀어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πόνοι, 요게 이제 πόνοί라는 게 저기 말하면 간음이죠. 요게 μοιχεῖται, 어, πορνείαι, 어, κροπαί, 전부 나쁜 거. 아이고, 이건 제가 그냥 좀 읽는 연습을 해가지고 읽을 줄 아는 것뿐이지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것도 많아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음에서 그냥 인간은 서 있으면요, 아, 이런 악한 생각부터 나와요. 근데 뭘 생각을 컨트롤해? 무슨 의지가 있어? 악한 걸 하는 의지는 있죠. 왜 악한 생각이 나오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제자 베드로도요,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그랬는데 그 악이요, 사람의 일을, 아이고 실함이라고 썼네. 어, 내가 이렇게 즉시 또 좀 바꿔줘야지 뭐. 네. <laughs> 사람의 일을 생각하나니, 이 사람의 일을 사단의 생각이에요, 이게. 그래서 인간들이 생각하는 모든 생각은 악한 겁니다. 이해가 돼요? 두 개를 이제 연결시키실 수 있어요? 베드로에게 이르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 앞에 이제 거칠 걸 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도다. 여기 보세요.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것을 생각지 않고, 요게 ἄνθρωπον, 사람의 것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무섭죠? 그래서 이게 사탄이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사타나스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타나, 사타나스. <laughs> 오케이. 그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요? 그러면 악인데? 그 악한 생각인데 뭘 자기가 자유의지로 뭘 선택을 해? 그냥 생각하는 자체가 악인데. 희한한 소리라고 하셨어요. 아, 네, 여기 보죠. 인간은 사망의 법과 성령의 법 외에는 인간의 마음 안에 인간이 따를 수 있는 법이 없습니다. 이는 로마서 팔 장 이 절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해방, 프리, 해방, free from, 해방. 이게 자유예요. 어떻게 자유를 얻게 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항상 네가 살아왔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거기에 얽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엉, 저절로 얽매여지지 않느냐? 아니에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야, 영의 생각을 따라야, 그래야 자유가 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자유가 와? 자유의지 좋아하고 앉았네. 당신네들은 다 죽은 자야. 나도 마찬가지. 단지 하나님으로 생명의 성령의 법. 이건 어떻게 와요? 생명의 성령의 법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회개하고 죄사함을 얻어서 누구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뭘 엉뚱한 걸로 죄사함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얻고, 그렇게 죄사함을 얻은 자가 비로소 자유하는 거예요. 죄로부터 이길 수 있는 요만한 건덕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자유의지야? 하나님이 인도하는 거지. 에휴, 정신 좀 똑바로 차립시다. 어? 여기 보면 ζωής 그러잖아요. 이게 삶이에요. 생명. 이게 뭐예요? τὸ πνεύματος. 이게 뭐예요? 성령의 νόμος. νόμος가 뭐예요? 또 νόμος는 율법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어, 실제 법이란 뜻이에요. Law. 그래서 생명을 얻게 하는 성령의 법. 그것이 어디 있어요? Χριστοῦ, ἐν Χριστοῦ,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laughs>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뭐를 따랐어? τοῦ νόμος, 이게 법이에요. τῆς, ἁμαρτίαν. ἁμαρτίας라는 건 악이란 뜻입니다. 원래 ἁμαρτίας라는 말이 우리 김성수 목사님 이제 이거 잘 알잖아요. 헬라어. 요게 과녁을 맞추지 못하다. 바로 요것이 transgression이라는 겁니다. καὶ τοῦ <laughs> θανάτῳ, 죽음, 죄악. 이해되시죠? 그 법으로부터 아포 <laughs> 잊지 않게 만들어 주셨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인간은 육신의 생각, 즉 마음의 생각이 육신의 생각이냐 아니면 영의 생각이냐 뿐이 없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게 세상의 일의, 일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성령의 생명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자, 육신의 생각을 하는 한은 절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 없다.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Not subject to the law of God. 하나님의 법에, 여기 하나님의 법, 여기 보세요. 노모 투 θεοῦ, 하나님의 법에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여기 여기 보세요. ἐχθρὰ εἰς θεόν, 하나님을 대적해서, 여기 뭐래요? σαρκός, τῆς σαρκός, 육체의 악이, 생각이, 요게 πρόνομα, πρόνομα 생각, 요 생각이 πρόνομα, 요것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 없다 그런 얘기예요. Against, 굴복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저로 넘어가 볼게요. 성경으로. 오케이. 여기 팔 장, 로마서 팔 장 팔 절 보죠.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육신에 있으면 그냥 하나님이 기뻐할 수도 있는데 할 수 없음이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면 화목케 됨이 없기 때문에 죽어요. 죽는다. 반드시 죽는다. 요게 ἐν σαρκί, 육신 안에 있는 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결단코 기쁘게 할 수 없다. 오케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즉 사람은 하나님의 영 안으로 있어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영에 있던가 육신에 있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이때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신데 하나님의 영도 성령이신데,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하는 건 당신네들이 믿을 때 하나님이 말씀으로 깨워 지혜로 성령이 오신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그리스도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크리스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 Spirit of Christ, 그리스도의 영을 가지지 않은 사람은 he is none of his, 그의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뭘 믿어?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데 육신을 따라만 사는데.
하여튼 이상한 소리를 주절주절. 어? 어, 여기 이제 에이펜, 이건 에이페. 요거는 뭐냐면 가지다 그거예요. πνεῦμα θεοῦ, 하나님의 성령을 가지다 않으면 οἰκεῖ, 거주하다. En ὑμῖν, 우리 안에 이것이 이 성령의 것을 가지고 어, 거하지 아니하시면 이런 얘기. 어, 이제 열심히 제가 저 헬라어 공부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렇게 보면 뭘 의미하는지 이제 알겠어. 오케이, 다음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라. 몸도 살아야 됩니다. 몸이 죄로 인해서 죽으면 부활이 안 돼요. 요게 구원이 아닙니다. 몸까지 부활이 되는 것이 본질적 구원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 곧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실 때 예수 그리, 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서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게 부활이 되시리라. 요 부활이 되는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해야만 이게 정상이에요. 어, 오케이. 마음의 생각과 영의 생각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만 더 보고, 제가 뭐 다른 것들을 좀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어, 안 되겠고요. 어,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만 드릴게요. 인간의 마음의 생각이라고 하는 건 육신의 생각이냐 영의 생각이냐 밖에 없어요. 이 마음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 우리의 생각을 내가 조절할 수 있으면 자유의지란 말이 통용이 되는데 조절할 수 없습니다. 결론으로 이 정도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